온 세상의 왕이 보복하시는 날, 이러한 큐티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스가랴서가 크게는 지금의 연약한 모습의 이유와 그 의미와 가치, 그리고 미래를 바라줍니다. 지금의 모습은 어느 시대나 이 땅에서는 교회 공동체나 믿음의 성도의 삶은 쉽지 않음을 알고 있습니다. 영적인 신분은 하나님의 자녀, 천국 백성이지만 광야를 살아갑니다. 환난, 고난, 더더군다나 말씀대로 경건하게 살고자 하는 자는 쉽지 않죠. 성경의 말씀이죠. 그러나 우리의 믿음이라고 하는 것은 이 현재만 있는 것이 아니고 정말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미래가 있는 것입니다. 근데 그 미래는 영원하다는 것이잖아요. 땅도 없어지고 하늘도 없어진다. 새 하늘과 새 땅으로 하나님께서 회복하신다. 하나님을 잃어버린 세상이 아무리 발전하고 화려하고 대단해도 이 세상도 없어진다. 사람은 기껏해야 연수가 칠십이고 강건하면 팔십이다. 솔직히 저희가 백 세를 이야기하고 백이십 세를 이야기하지만 대체적으로 몇 세를 사시나요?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나서는 영원이죠. 영원입니다. 오늘 스룹바벨 성전을 짓고 나서 사십여 년이 지난 성도들이 하나님의 환상을 통한 교회 공동체의 미래에 대한 아름다운 그림을 그들이 받았지만 시간이 더디다 보니 어려운 것이죠. 하나님이 말씀합니다. 솔직히는 빨리는 되지 않잖아요. 각오해야 할 부분들이 있어요. 그러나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것이죠.
십사 장 최종적인 미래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구 절에 보니까 여호와께서 천하의 왕이 되시리니, 그날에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날입니다. 여호와께서 홀로 한 분이실 것이요 그의 이름이 홀로 하나이실 것이라. 어떤 우상도 다신론도 종교다원주의도 어떤 이단 사이비도 없는 오직 유일하신 삼위일체 하나님만이 높임을 받으시는, 모두가 깨닫게 되는 그날이 오게 될 것이다. 그날에 어떤 모습이 펼쳐지는가? 온 땅이 아라바같이 되되 게바에서 예루살렘 남쪽 림몬까지 이를 것이며, 아라바는 어떤 곳인가? 풀과 나무가 자라지 않는 불모의 땅입니다. 요단에서 홍해까지 이르는 사막지대입니다. 특별히 특징은 저지대입니다. 높지 않다 말이에요. 사막지대고 불모의 땅인데 높지 않은 곳이 아라바 지역입니다. 반면에 예루살렘은 어떻게 된다 그래요? 예루살렘이 높이 들린다는 것입니다. 온 세상이 다 불모지와 같고 사막 같고 낮아지게 되는데 오직 어디만 높아지는 거예요? 스룹바벨 성전, 교회 공동체, 그곳에 머무르고 미래를 바라보는 하나님의 자녀들은 높이 들려진다, 그 이야기인 거죠. 그 본처에 있으리니 휘둘리지 않는다. 끌려다니지 않는다. 있어야 할 곳에 있게 되어진다. 베냐민 문에서 첫 문자리와 성모퉁이 문까지, 하나넬 망대에서부터 왕의 포도주 짜는 곳까지, 예루살렘 성전 바로 그곳, 그곳이 높이 들릴 것이다. 사람이 그 가운데 살며 다시는 저주가, 불행과 고통과 사망과 애통과 곡하는 것과 아픈 것이 다시는 있지 아니하리니 예루살렘이 평안히 서리로다. 할렐루야. 최고의 메시지죠. 예루살렘, 스룹바벨 성전, 그 이후에 세워지는 신약의 교회 공동체, 미래의 하나님의 사람들을 의미하는 것이죠.
오직 최후의 승자는 하나님과 그를 따르는 교회와 성도들이 되는 것이고, 세상의 헛된 모든 것들은 사라지고 진리만이 높이 들린다는 것이죠. 이사야서 이 장 이 절에 이런 말씀이 있어요. 말이래. 오늘 일 절이 이야기하는 하나님의 나라가 완성되는 그 마지막 날에 여호와의 전의 산이 모든 산 꼭대기에 굳게 설 것이요 모든 작은 산 위에 뛰어나리니 만방이 그리로 모여들 것이라. 아멘. 이사야의 예언이나 스가랴의 예언이나 동일합니다. 마지막 시대에 예루살렘만이 높이 들리는 것이고 그렇지 않은 땅들은 낮아지는 거죠. 어제 말씀 나눴잖아요. 마지막 예수 그리스도의 백보좌 흰 보좌의 심판은 딱 두 가지 책만 있습니다. 한 가지 책은 생명책입니다. 구원받은 자의 이름이 기록된 책입니다. 거기에 이름이 없으면 최고의 불행이죠. 또 한 가지 책들은 뭐예요? 행위책들이죠. 우리의 행위를, 우리의 삶을 적어놓은 책이에요. 여러 권이라고 이야기하고 있잖아요. 모든 인생을 다 기록해 놓은 책이라는 거잖아요. 그럼 평가의 기준은 뭡니까? 심판자인 예수님의 입에서 나오는 검이 이 세상을 심판하신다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심판의 기준은 우리가 믿고 있는 성경 육십육 권 하나님의 말씀이에요. 성공이 기준이 아니에요. 배움이 기준이 아니에요. 건강도 기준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잘 살았냐 기준이 아니라는 얘기죠. 그건 다 하나님의 섭리 속에서 되어지는 거예요. 벌고 싶어서 벌 수 있나요? 배우고 싶다고 배울 수 있어요? 말씀드렸어요. 저희 막내 누님 초등학교 들어가고 싶은데 저를 볼 사람이 없어가지고 학교도 못 들어가고 일 년인가 이 년 늦게 들어갔어요. 나중에는 공부 다 하셨지만 대학까지 스스로 공부하셨지만 다 때를 놓치고 배우고 싶은 만큼 배우지 못하는 그런 일들이 있는 거예요. 그건 내가 잘못해서 그런 거예요? 아니에요, 여러분. 세상은 내 마음대로 되는 것 같지만 내 마음대로 할 수 없는 거예요. 난 노후 준비 끝났다? 여러분, 노후 준비 끝났다가 하더라도 은퇴하시고 돌아가실 수 있어요. 죄송하지만. 저희 장인어른이 그렇습니다. 군생활 오래 하셨고 큰아버님들과 또 작은아버님하고 사업도 하시고 이사도 하시고 아파트 리모델링 다 끝내놓으셨는데 딱 하루 주무시고 돌아가셨어요. 안수 집사님으로 교회에서 재정도 맡으시고 애 많이 쓰셨는데 하나님이 더 편한 곳으로 오라 하셨겠죠. 인생 내 맘대로 되는 것 같지만 가장 중요하고 결정적인 건 하나님이 하시는 거예요. 그럼 평가는 뭐가 기준입니까? 평가는 말씀이 기준이죠. 내가 말씀대로 얼마큼 하나님이 원하시는 대로 사랑하고 희생하고 섬기고 용서하고 인내하며 살았는가 드러나지 않아요. 지금은. 무슨 마음으로 교회 생활하고 있는지, 무슨 마음으로 전도회 구역 활동하고 있는지 지금은 드러나지 않아요. 무슨 마음으로 직장 생활하고 있는지 지금은 드러나지 않고, 무슨 마음으로 저도 목회하고 있는지 지금은 드러나지 않아요. 정말 중요한 건 하나님 앞에서 그 행위책들이 펼쳐질 때 보여지는 거죠. 높임을 받을 사람들, 상급을 받을 사람들은 그때 정해지는 거죠. 십이 절이야. 예루살렘을 친 모든 백성에게 여호와께서 내리실 재앙은 이러하니 곧 섰을 때 그들의 살이 썩고 그들의 눈동자가 눈구멍 속에서 썩으며 그들의 혀가 입속에서 썩을 것이다. 전염병이죠. 유럽의 흑사병이 유럽의 인구 삼분의 일을 앗아간 것처럼 이천 년, 이천이십 년 코로나가 와서 수많은 사람들이 고통 가운데 죽어갔던 것처럼 다 썩어진다는 거잖아요. 누가 막습니까? 문자 그대로 될지는 내가 모르겠지만 최악의 재앙이죠. 십삼 절, 최후의 심판의 날, 그날에 여호와께서 그 대적자들을 크게 요란하게 하신다. 에후마트라고 하는 단어인데 혼란과 소동과 당혹스러움, 혼미함, 그러한 날이 되게 하겠다. 피차 손으로 붙잡으며 피차 손을 들어 치게 하시겠다는 거예요. 말씀을 묵상하는데 세상의 모습이 이와 같지 않은가. 피차 손으로 붙잡고 피차 손을 들어 서로를 친다는 거예요. 경주에서 에이펙이 있어요. 관세를 몇 프로 물리느니, 어떤 제재를 하느니, 자국의 이익을 위한다는 목적으로 많은 정책들을 펼쳐요. 여러분, 요한계시록 육 장에 인재앙이 있습니다. 육 장부터 인재앙, 나팔재앙, 대접재앙이 펼쳐지는데, 인재앙 가운데 두 번째 재앙은 전쟁이고 세 번째 재앙은 경제 파탄이에요. 특별히 육 장 오 절과 육 절 말씀에 보면 검은색 말을 탄 자가 인재앙을 합니다. 인봉된 책을 띄는 거죠. 그럼 거기에 어떤 재앙이 담겨 있느냐? 한 데나리온에 밀 한 대, 한 데나리온에 보리 석 대가 될 거라는 거예요. 한 데나리온은 얼마예요? 노동자의 하루 품삯이에요. 십만 원만 잡아도 밀 한 대박, 보리 세 대가 십만 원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쌀 이십 킬로그램가 육만 원? 칠만 원? 칠만 원이랍니다. 이십 킬로그램가. 쌀이 이십 킬로그램가 칠만 원인데도 비싸다고들 하잖아요. 근데 십만 원, 이십만 원 한다고 생각해 보세요, 여러분. 그것도 한 대박이.
살 수 있겠습니까? 인플레이션이에요. 왜 고물가가 됩니까? 곡식들이. 이유는 여러 가지. 기본적으로는 가뭄이 오면, 기근이 오면, 올해같이 비가 이렇게 많이 오고 태풍 불고 난리 나면 먹을 거 없는데 당연히 고물가죠. 뿐만 아니라 너무 이기적이어도 나만 잘 살고 나만 배불겠다 하더라도 같이 사는 거거든요. 결국은 서로 돕고 나누고 함께하는 것이 메시지인데, 하나님의 메시지인데, 나만 잘 살고 나만 강하겠다, 너는 안 돼, 그리고 상대방을 친다? 그 모습은 바른 모습이 아니라는 거죠. 근데 어찌 보면 하나님이 그냥 그렇게 놔두시는 거예요. 왜? 그 자체가 재앙이거든요. 서로 치라는 거죠. 그러나 십사 절 이하, 유다도 예루살렘에서 싸우리니 이때의 사방에 있는 이방 나라들의 보화, 금은과 의복이 심히 많이 모여질 것이고 말과 노새와 낙타와 나귀와 그 진에 있는 모든 가축에게 미칠 재앙도 그 재앙과 같으리라. 그 재앙은 십이 절에 있는 다 썩어지는. 근데 어디만 괜찮아요? 유다, 예루살렘, 하나님의 자녀들은 하나님의 진정한 것들로, 영원한 것들로 채우시겠다는 거죠. 여러분, 어찌 보면 조금은 극단적이죠. 그렇지 않아요? 말씀이 너무 하나님이 사랑이시고 온유하시고 용서하시고 긍휼이 많으신 분인데 어떻게 하나님이 이렇게 하실 수 있나라고 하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근데 여러분, 분명한 것은 하나님은 사랑이지만 공의가 있으세요. 공의가 무너지면 아무것도 안 돼요. 사랑만 강조하다 공의가 무너지면 사회가 어떻게 됩니까? 사랑을 지킬 수가 없게 됩니다. 다 때가 있습니다.
무한하지 않아요, 이 세상은. 우리에게 주어진 때가 기회가 있는 것이고 그 기회와 허락된 시간 속에서 하나님이 긍휼을 베푸시고 은혜를 베푸시고 자비한 것이지, 하나님을 거역하고 말씀을 등한히하고 하나님의 기대에 부응하지 않는, 사명대로 살지 않는, 심지어는 하나님을 대적하고 진리를 조롱하고 비웃는 그러한 죄악까지 하나님이 다 괜찮다 하신다? 그것은 하나님의 속성에 거스르는 거야. 하나님은 그런 분 아니시라는 거죠. 두렵고 떨리는 메시지죠. 오늘 큐티가 온 세상의 왕이 보복하시는 날입니다. 하나님이 왜 보복을 합니까? 그만큼 참으셨고 그만큼 조롱과 멸시와 그 모든 걸 감당하셨기에 더 이상은 안 된다는 거죠. 왜 노아 홍수가 있습니까? 왜 출애굽의 열 가지 재앙이 있고 왜 소돔과 고모라의 유황불로 지진으로 그 소돔과 고모라를 멸망시킵니까? 다 이유가 있는 것이죠. 이 세상도 마지막 날 그런 일들이 있을 것이다. 어찌 보면 엄포인데 그 엄포가 헛된 엄포가 아닌 것이죠. 이 세상의 주관자 되시는 하나님이 반드시 그렇게 하시겠다고 하시는 말씀인 거죠. 그렇다면 우리가 어떤 말씀을 붙잡고 살아가야 되는가는 우리의 선택이죠. 이 새벽을 깨울 정도면, 이 새벽에 온라인이라도 예배를 드리시는 분들이라면 다시 마음을 다잡으셔야 되는 거죠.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삶으로 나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분명 일상이 있지만 그 일상 자체도 먹든지 마시든지 주님의 영광을 위하는 것이고 사나 죽으나 우리가 주님의 것임을 우리는 알고 있습니다. 이 세상의 유일한 왕 되시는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백보좌 심판이 반드시 있을 것이고 저 지옥에 유황불이 끓는 곳에 생명책에 이름이 없다면 갈 수밖에 없는 것임을 알고 있습니다. 얼마나 많이 말씀하셨습니까? 우리의 선택입니다. 주님 긍휼 위에 긍휼을 여기시고 결국 누가 높이 들리는 것인가? 누가 낮아질 수밖에 없는 것인가 말씀하여 주셨사오니 예루살렘 교회 공동체, 하나님을 주로 섬기는 자들 높아질 것을 말씀하고 있사오니 그 가운데 거하며 온전한 삶을 감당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하나님의 저주 가운데 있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주시는 풍성하고 영원한 것들을 누릴 수 있는 우리의 삶이 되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하시고 온전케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계속해서 기도하겠습니다.